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태섭 제삼지대 신당 성공하려면 지금 이제 국민들이 거대 양당에 대해서 굉장히 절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대 양당에 대해서 국민들은 외면까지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이 금태섭 제삼지대 신당이 지금 큰 국민들에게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어요. 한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국민 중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은 관심 없다, 뭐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금태섭 제삼지대 신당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박근혜 정당이, 박근혜 정부가 왜 실패했는가? 결국에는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았어요. 그리고 에, 박근혜 정부 또한 국민들과 국민들의 민심을 잘 읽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촛불 시위가 막 일어나고 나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문재인 민주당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 거다, 절망에 빠져 있는 국민들이 기대를 했는데 도리어 국민들은 더 큰 고통 속으로 빠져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임명한 검찰총장 윤석열, 윤석열 후보가 국힘으로 가가지고 당선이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은, 과연 이 그나물의 그 밥이고 그놈이 그놈이고 이거를 벗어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모든 걸 내려놔야 됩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금태섭 신당이 제일 먼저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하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우리 정당이 끝까지 국민들과 정당을 설득해가지고 반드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를 하겠습니다. 국민들이 국회의원들 뽑았는데 그 국회의원들이 그 정당에서 정당 공천제하고 정당 보조금을 가지고 완전히 자기들이 계속 철옹성을 쌓고 있는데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태섭 신당에서 우리는 국회 해산 국민 투표제를 하겠다, 이런 목소리를 낸다라면 국민들에게 주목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확장된 국민 소환제. 그래서 우리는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뿐만 아니라 대통령 국민 소환제, 대법원장, 그리고 국회의장, 경찰청장, 또 검찰총장, 감사원장, 선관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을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권력기구에 대해서 국민들이 소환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청장이나 검찰총장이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한다 그러면은 국민의 눈치를 볼 텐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권력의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장된 국민소환제에 또 뭐 공수처장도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가? 이거 못한다 그러면은 똑같은 거예요. 그놈이 그놈이고 그나물의 그 밥인 겁니다. 세 번째는 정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할 수 있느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스위스처럼 국민투표에 붙이는 제도, 이거 추진하겠습니다. 아주 죽는 그날까지 이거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런 각오가 돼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당보조금을 폐지하겠습니다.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폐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돈을 아껴가지고 국민권익기금에 넣어서 매년 국민권익금 위원회에서 국민들에게 되돌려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되돌려줄 것인지, 그리고 또 얼마를 되돌려줄 것인지 회의해가지고 되돌려주는 겁니다. 이런 식의 정치를 할 수 있느냐. 특활비를 폐지하고 이것도 국민권익기금에 넣고 불필요한 장관, 차관 없애겠습니다. 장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괜히 어깨에 힘주고 국민들 혈세만 낭비하는 그러한 장관, 차관 이런 거 다 없애서 그 돈 아껴가지고 국민권익기금에 넣어가지고 국민들에게 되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회의원 월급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 수당제로 바꿔가지고 회의 참석하면 회의 수당, 그리고 본인이 발의해가지고 그것이 통과됐다 그러면은 그, 어, 법안, 에, 추진 비용이라든지 또는 연구 비용을 수당으로 주는 거예요. 그 실질적 수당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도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하게 되면은 국회의원도 많을 필요가 없어요. 백 명 이하로 줄여 오십 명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 국민들이 그 역할을 하니까 직접 민주주의 정치 요소를 가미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금태섭 신당이 제가 지금 한 얘기에 대해서 거부감이 든다 그러면 성공 못합니다.
제가 많은 정치인들하고 대화를 해봤는데 일반 서민들은 제 얘기를 공감을 해요. 그런데 이 교수라든지 의사라든지 정치인이라든지 이런 어떤 기득권자들은 절대 동의를 안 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은, 아, 조선의 양반들, 그리고 고려의 귀족들, 신라의 성골 진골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구나. 유럽의 귀족들, 성직자, 왕족들, 이러한 사람들이 많은 평민들을 지배하고 고열을 빨아먹은 것처럼 완전히 변함이 없구나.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금태섭 신당이 정도전의 민본 정치를 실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민본 정치가 뭡니까? 백성이 나라의 근간이고 백성이 임금의 하늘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아, 민본 정치가 헌법 정신이구나. 대한민국 헌법에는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구나. 이게 맞구나. 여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나도 배지 하나 달아가지고 일억 오천오백 받고, 뿐만 아니라 일억 오천오백에다가 후원금 일억 구천 받고 특활비 받고 뭐, 어, 업무 추진비 받고 어, 내가 배지 하나 달아야지 이런 생각했다가는 국민들이 외면해 버립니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일단은 금태섭 신당이 무엇을 할 것인가, 저, 이 정책, 방향 정책을 잡아놓고 그것을 알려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국민들이 어, 고, 호감을 갖고, 야, 이거 좀 이제 좀 나라가 바뀔까 이런 생각을 하지, 그렇지 않고 그냥 에, 내가 제삼 당 만든다 하면은 국민들한테 관심 못 받습니다. 그래서 빨리 저는 정책 방향을 정해야 된다. 그리고 진짜 모든 특권을 내려놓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세 아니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이제 국민 주권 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국민 주권 시대, 그동안인 왕족이라든지 성직자라든지 귀족이 권력을 잡았다. 그러면은 이제는 진짜 국민이 주인인 세상, 말로만 국민이 주인이다 이거 말고 시스템으로 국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시스템이 제가 말씀드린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확장된 국민소환제, 거기에다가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폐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만 있으면 국민들이 의견들이 본, 본물 터지듯이 나올 겁니다. 지방의원 폐지하자. 폐지하고 그 돈으로 국민권익기금에다 넣어가서 국민들한테 되돌려줘 버리는 거예요. 네. 또 지방의회 폐지됐으니까 그 건물이나 이런 거 평생교육 시설로 해가지고 주민들이 거기 가서 토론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하고 이럴 수 있게끔 바꿔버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만 있으면은 이것이 활성화되면은 지역에서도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주민, 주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있어가지고 주민들이 하면은 지방의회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지방의회가 왜, 왜 필요합니까? 있을 필요가 없죠. 이런 식의 완전 이제는 직접 민주정치 시대로 대한민국이 가야 된다. 그리고 정당도 정당 특별당비라든지 직책당비 이거 다 폐지해버리고, 공천헌금 이거 다 폐지해버리고 완전히 국민공천제 시스템으로 가겠습니다. 인터넷 땅 시스템으로 가겠습니다. 완전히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가 한번 또 정당 잡아가지고 뭔가 또 역할을 하면 똑같은 거예요. 국민들은 피곤해요. 피곤해. 피곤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금태섭 제삼지대 신당이 잘 되길 바래요. 정말 잘 되길 바라고, 이런 마음에서 이런 제가 제안들을 좀 드리는 겁니다. 네, 금태섭 신당 관계자들이 제 얘기를 좀 주의 깊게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